예수님을 영접하면 천국 본향으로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각자의 인생을 다뤄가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고 다스려 가심을 믿어야 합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이 우연이 아님을 알고 항상 자신을 들여다보며 다듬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인지 아니면 세상인지 혹은 인간적인 생각을 따르는지 무엇을 선택하는지를 보기 위해 테스트하실 때도 있고요. 다듬어야 할 내면의 성품, 기질, 습관들을 고치기 위해 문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당연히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배워서 알고 깨우친 사람은 우연으로 치부하지 않고 나에게 또 문제가 있나 보네 하면서 자신을 보게 됩니다. 듣고 배우는 이유는 삶에 적용하기 위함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않는 자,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하는 종은 많이 맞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곧바로 회개하고 고칠 수 있는 힘을 주십사 기도하면 됩니다. 성품적인 문제의 악습들은 수개월, 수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집중해서 노력하느냐, 얼마나 간절히 고치길 원하는지에 따라 빨리 고쳐질 수도 있고 delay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일은 나 하기 나름입니다. 여러분, 핑계와 이유와 변명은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고 행할 힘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셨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지 못한 이유와 변명과 합리화는 그저 나의 게으름과 안일과 나태에서 오는 핑계일 뿐입니다. 나의 태도와 자세에 따라 빨리 고쳐질 수도 있고 오랫동안 연단받을 수도 있습니다. 미적거리고 불순종하면서 원망불평하고 있으면 그만큼 delay 되는 것이고 빨리 자세를 낮추고 순종하면 짧게 끝나는 것입니다. 연단은 받을수록 영혼이 강건해집니다. 강건해지라고 삶에 다루심이 있습니다. 다들 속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상처를 쉽게 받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뤄가십니다. 강하고 담대해지라고 연단하시는 것이죠. 내면이 연약하면 늘 두려워하고 당하고 상처로 고통받으며 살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라고 속사람이 단단해지도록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아도 금방 털고 일어날 정도가 되도록 연단하시는 이유입니다. 이 역시 나 잘 되라고 그러는 것이니 하나님의 본심을 오해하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다루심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상처 한 번 받으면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신을 방치하고 마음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분의 일하심을 믿지 않으니 그 상태까지 가는 것이죠. 전심으로 그분을 찾고 염려나 상처, 상처 등을 적극적으로 드리고 그분을 붙잡았다면 그런 일까지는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한두 번 드리고 한두 번 기도해보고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니 결실이 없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을 때 인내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배웠으면 삶에 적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상황을 통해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내 죄는 무엇인지, 내 악습은 무엇인지, 나의 사탄적 성품은 무엇인지, 무엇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내 마음의 자세와 태도는 어떤지를 발견하며 고칠 수가 있겠죠. 상황이나 문제 등을 통해 이런 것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볼 줄 모른다면 계속 반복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니까 상대방을 탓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기 바쁩니다. 사람을 통해서 나를 다루신다는 사실을 볼 줄 모르고 무지로 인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 그런 것이죠. 그러니 상대방을 고쳐달라고 엉뚱하게 기도하니 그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달라는 기도는 기특하지만 내 안에 다듬어지지 않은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 성품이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겠습니까? 먼저 나 자신이 다듬어질 때, 비워질 때, 내려놓을 때, 그럴 때 부어지는 것이고 그 사랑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주시는 그 문제부터 그 작은 일부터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주님께 다루심을 받지 않으면 나 자신 역시 마음이 어둡고 부패했으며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이기 때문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세상의 빛이 되려면 어두운 마음이 깨끗하게 정화되어야 행동이 빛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육은 혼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니까 말입니다. 찬란하고 밝게 빛나는 빛이 되기 위해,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기 위해 다루심에 순종하는 것이고 회개하며 내면을 씻는 것이니 말씀과 기도를 통해 승리하기 위해 매일 경건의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